근데 문제는 이십오 퍼센트가 오 년 이내에 재발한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디스크에 걸리시면 뭘 해야 됩니까, 여러분? 절개하는 수술을 하지 말고, 칼로 째는 수술을 하지 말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스크에 걸려가지고 수술을 받으면은 이 효과가 얼마나 갈까? 내가 지금 너무 아파서 발목을 절절 끌리고 걷지를 못하게 돼서 앉아있으면은 오 분도 못 참아서 할 수 없이 수술하게 되는데, 격심한 통증 때문에 수술을 했는데 이것이 평생 갈까? 발목에 힘이 없어서 수술했는데 마비가 풀린 이것이 평생 갈까? 이거 걱정스럽죠. 한마디로 현재 여러분들이 받고 있는 칼로 절개하는 디스크 수술은 영원히 가지 않습니다. 오 년 후에 재발하는 율이 이십오 퍼센트나 되고요. 일 년 후에 재발하는 율도 거의 이십 퍼센트 되고요. 무려 한 달 후에 재발하는 율도 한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왜 디스크 수술 받았는데 재발합니까? 여러분들이 조리를 잘못하고 허리를 함부로 움직여서 그런 것도 있을 겁니다. 또 허리 수술하고 나서 뭐 당장 좋아지니까, 어, 마음대로 활동을 하고 일을 바로바로 해버린 것도 있을 겁니다. 근데 가장 큰 원인은 그게 아니죠. 칼로를 이용해서 디스크를 수술을 하면 디스크를 둘러싸고 있는 섬유륜, 섬유륜에 구멍이 납니다. 자동차 바퀴로 말하면 타이어인데 타이어에 구멍이 나면 그거 막혀지겠어요? 안 막혀지지요. 타이어에 구멍이 나가 있으니까 좀 무리하면은 디스크가 또 빠져나가고 재발하는 거죠. 그래서 디스크에 칼을 이용해서 수술하면 평생 가지 않는 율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죠. 물론 칠십오 퍼센트는 평생 괜찮습니다. 평생 아무 이상 없죠. 근데 문제는 이십오 퍼센트가 오 년 이내에 재발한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디스크에 걸리시면 뭘 해야 됩니까, 여러분? 절개하는 수술을 하지 말고, 칼로 째는 수술을 하지 말고 내시경을 이용해서 디스크를 고치면 영원히 괜찮을 뿐만 아니라 재발이 거의 없습니다. 아주 무리해가 재발했다 하더라도 사 퍼센트밖에 안 되고, 그 사 퍼센트도 대부분은 큰 수술이 필요 없는 거죠. 내시경을 어떻게 할 때 가장 안전하냐? 내시경을 가지고 섬유륜 안으로 들어가서 터진 디스크만 끄집어내는 거, 정상 디스크 수핵은 그대로 두는 거, 그 방법으로 디스크를 원인 치료를 하시는 분은 재발률 정말로 없습니다. 계속 평생 효과를 볼 뿐만 아니라 디스크를 수술했다는 후유증을 전혀 못 느낍니다. 그 후유증 없이 디스크를 근본적으로 고치고 재발 없이 계속 영원히 효과가 있는 방법은 내시경이 돼 옆으로 들어가는 거, 디스크를 전혀 안 잘라내고 섬유를 속으로 가는 내시경을 넣어서 파편만 조각을 끄집어내는, 그리고 그 조각을 끄집어낸 다음에 레이저를 쏘아서 혹은 고주파열을 쏘아서 그것을 도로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섬유테가 가늘고 들어갔잖아요. 그 레이저를 쏘고 고주파열을 쏘면 도로 붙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딱 막힌 올바른 타이어가 됨으로 해서 재발을 안 하죠. 디스크를 걸리시면 근본 원인 치료를 하는데 내시경을 수평으로 들어가는 방법으로 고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